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태오 복음서에 나오는 정말 짧지만 어쩌면 우리 삶 전체를 뒤흔들 수도 있는 아주 강력한 두 가지 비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 깊은 의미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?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시죠. 만약 여러분이 가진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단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과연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? 꽤 어려운 질문이죠. 이 질문을 마음속에 한번 품어두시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이야기는요. 어떤 한 사람의 인생을 정말 한순간에 송두리째 바꿔버린 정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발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네, 바로 마태오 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나오는 비유입니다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발견이 정말 순전히 우연처럼 보인다는 거예요. 그냥 평소처럼 밭을 갈던 사람이었는데 상상도 못했던 보물을 발견한 거죠. 여러분이 만약 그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요? 한번 상상해 보세요.
이 비유의 핵심은 사실 보물 그 자체가 아니에요. 진짜 핵심은 그 보물을 발견했을 때 터져나오는 그 강력한 감정, 바로 기쁨입니다. 다른 모든 것들이 정말 사소하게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크고 압도적인 기쁨이죠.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황홀한 기쁨이요.
그럼 이 보물이 대체 뭘까요? 도대체 뭘 상징하는 걸까요? 이 비유에서 보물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느님과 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깊고 깊은 진리와 가치, 더 나아가서는 바로 우리 곁에 오신 주님 자신을 의미합니다. 이 사람의 행동은요, 뭐 이익을 따지는 그런 차가운 계산이 아니에요. 이건 세상의 다른 모든 것들을 훨씬 더 위대한 보상을 위해서 정말 기쁘게 내어놓는 행위인 거죠. 그래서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돌아가서 가진 것을 전부 다 팔아버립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비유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. 똑같은 결론에 이르긴 하는데 그 과정이 전혀 달라요. 이번엔 우연한 발견이 아니라 평생을 바친 의도적인 탐색의 길입니다. 여기서는 아주 다른 유형의 인물이 등장합니다. 바로 진주상인인데요. 이 사람은 평생을 바쳐서 최고의 것, 가장 좋은 진주를 찾아다닌 전문가예요. 수많은 진주들 사이에서도 진짜 백의 가치를 탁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진 사람이죠. 앞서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과는 정말 다르죠. 이 상인의 발견은 그냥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진리를 향한 아주 적극적이고 또 분별력 있는 탐구, 그 여정의 정점에서 이루어진 겁니다. 그동안 얼마나 많은 좋은 진주들을 봤겠어요. 하지만 마침내 가장 값진 단 하나의 완벽한 진주를 알아본 겁니다. 그럼 이 진주는 뭘 의미할까요? 그냥 비싼 보석, 그 정도가 아닙니다.
이 진주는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궁극적인 진리, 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해요. 이 세상의 그 어떤 지혜나 지식, 가르침과도 아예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단 하나의 절대적인 가치인 거죠.
그 값진 진주를 발견한 바로 그 순간 상인은 깨달았을 거예요. 아, 내가 평생을 바쳐 모아온 다른 모든 진주들이 이 단 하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 엄청난 가치를 한눈에 알아봤기 때문에 그는 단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아주 단호하게 행동에 나섭니다.
자, 보세요. 우리는 지금까지 전혀 다른 두 가지 길을 따라왔습니다. 하나는 정말 우연히 발견한 길이었고, 다른 하나는 평생을 바쳐 찾아 헤맨 길이었죠. 그런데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 두 길의 끝에 똑같은 결론이, 아주 급진적인 결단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이 바로 이겁니다. 하늘나라를 어떻게 발견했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. 우연히 만났든 평생을 찾아다녔든 그 엄청난 가치를 발견했을 때 사람이 보이는 반응은 완전히 똑같습니다. 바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삶 전체를 다시 쓰는 완전한 헌신이죠.
그러니까 이 비유들은 우리에게 이걸 말해주는 거예요. 이 궁극적인 가치를 발견하는 것 자체는 정말 큰 선물, 즉 은총이라는 거죠. 하지만 그냥 받고 끝나는 선물이 아니에요. 우리에게 응답을 요구하는 선물인 겁니다. 와, 발견했다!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가치에 걸맞은 행동이 반드시 따라와야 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 비유들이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단호하고 분명합니다. 이 엄청난 보물을 가지면서 동시에 예전에 내가 소중히 여겼던 세상적인 것들도 다 붙들고 있겠다? 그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. 양자택일이에요. 반드시 선택해야만 합니다. 그렇다면 말이죠. 이 두 이야기가 이천 년이 지난 지금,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질문은 과연 뭘까요? 자, 이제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이 질문을 함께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. 이 보물이나 진주를 얻는다는 건요, 그냥 내 삶에 좋은 액세서리 하나를 추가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게 내 삶의 새로운 중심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전의 모든 것들을 완전히 바꿔놓는 삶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그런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하는 거죠.
결국 이 두 비유의 핵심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. 진짜 믿음이라는 건 세상의 다른 모든 가치들을 다시 평가하게 만들 만큼 절대적인 헌신을 요구한다는 것. 그리고 바로 그 결단과 선택이 우리 구원의 핵심이라는 그런 가르침입니다.
이 비유들은 그저 오래된 이야기가 아닙니다. 바로 지금 우리 각자에게 보내는 초대장 같은 거예요.
당신의 삶이라는 밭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세요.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걸 만큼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? 라고 묻고 있는 거죠. 여러분의 삶이라는 밭에는 과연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까?